세훈을 죽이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는 윤수.
안윤수 씨! 일단 경찰에 연락해주세요. 오셨어요. 안윤수 씨 지금 집에 있습니다. 경찰 쪽 연락 취소해주세요.
목욕하다 깜빡 잠들었어요. 문 두들기는 소리에 깜짝 놀랐었겠어요.
윤수 씨 피나잖아요. 얼른 가서 밴드 붙이고 와요. 몸도 좀 다.
잠깐만 기다리세요.
급히 가린 가운 안으로 넘어져서 다친 상처들이 가득하고 자신의 피인지 세훈의 피인지 모를 피를 급히 닦아내는데 모든 게 의심스러운 감찰관은 바닥에 떨어진 물방울을 발견하고 이내 뒷문을 발견하는데 넘어져 있는 자전거를 보게 되고
문 밖은 많이 어둡던데 잠가두지도 않고 괜찮아요? 바깥에 외등에 전구도 없던데.
감찰관의 질문에 표정 관리가 안 되고
보셨어요? 그것 때문에 나갔다 온 거예요. 선물점에 갔다 오다가 길에 자전거 미끄러져가지고 전구도 깨지고.
그럴듯한 알리바이를 쏟아내는데
비가 이렇게 오는데 자전거를 탔어요?
그걸 주차할 데가 없거든요.
조금 전 감찰관 몰래 뒷문으로 들어와 전구를 깨고 완벽한 알리바이를 위해 문을 열었다.
보셨어요?